2, 5, 7, 2, 5, 7.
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오늘은 신습격 3번 심판의 날 중에 칸잘리와 공중방어 이 두 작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작업이기 때문에 짧게 끝날 것 같아서 두 개를 묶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칸잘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구루마만 있으면 굉장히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구루마를 타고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포인트에 도착을 하면 먼저 도착하시는 분이 여기 셔터 사이로 보이는 적 2명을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한두 분 정도가 헛간으로 들어가셔서 구루마를 탑승한 채로 헛간 안에 적들을 전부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모두 처리하셨다면 차에서 내리신 뒤에 미니맵에 표시되는 장비들을 폭발성 무기로 터트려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분들은 뒤쪽 고철 처리장으로 들어가서 적을 처리하셔도 되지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뒤쪽 문에서 대기를 해줍니다. 왜 대기를 하느냐? 안에서 적 잡으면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장비를 터트리기 시작하면 적들이 다시 젠이 됩니다. 장비를 터트리고 계신 분들이 폭발성 무기를 들고 있기 때문에 장비를 터트리다가 또 무기를 바꿔서 적 처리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구루마를 타고 계신 분들이 나오는 적들을 처리해주는 게 훨씬 더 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장비를 모두 터트리셨다면 칸잘리를 훔치라고 자막이 뜹니다. 그럼 칸잘리로 이동을 하시고요. 주변의 적들을 처리하신 후에 칸잘리를 탑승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칸잘리에 전부 탑승하지 않고 최소 한 분 이상은 그냥 구루마를 타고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칸잘리를 전부 안 타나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부 탑승하게 되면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일단 칸잘리를 전부 탑승하게 되면 어디로 가야 될지 포인트가 뜨고 그 상태로 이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근데 적들이 헬기를 타고 오기 시작합니다. 헌터라는 헬기를 타고 유도미사일을 쏘기 시작합니다. 조금 정신이 없어지죠. 그렇다고 못 깰 정도는 아니지만 이 방법보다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칸잘리를 전부 탑승하지 않고 최소 한 분 이상은 구루마를 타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럼 포인트가 안 나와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제가 포인트가 어딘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라고 장쿠도 시설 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장쿠도 군사기지 바로 밑으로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위치 보이시죠? 대략 저 근처 가시면 어딘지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포인트를 대충 저 정도 찍으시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가는 도중에 적들은 나오지만 헬기가 나오진 않습니다. 하나씩 처리하면서 포인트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구루마를 타신 분은 적 처리를 도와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바로 포인트로 가서 기다리셔도 됩니다. 칸잘리가 포인트에 도착을 하게 되면 구루마를 타고 오신 분이 차에서 내려서 탱크로 갈아타게 되면 끝나게 됩니다. 다음은 공중방어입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차를 타고 빠르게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사막시설을 쓰시는 분들은 포인트가 정말 가깝기 때문에 아무 이동수단이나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포인트에 도착을 하면 볼라토리라는 커다란 비행기가 있습니다. 4명이서 진행하실 경우는 처음에 타시는 분이 비행기 조종을 하시고요. 두 번째 타시는 분은 상단 포탑, 세 번째로 탑승하시는 분은 전면 포탑, 네 번째로 탑승하시는 분이 융단 폭격입니다. 자, 비행기를 전부 탑승하셨다면 이륙시키신 뒤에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포인트에 도착을 하게 되면 미니맵에 터트려야 될 SAM 포탑이 보이고 적 헬기들이 나옵니다. 적 헬기는 추후에 몰로토크라는 전투기로 바뀌어서 계속 방해를 하러 따라옵니다. 근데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저는 하나도 처리하지 않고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충분히 깰 수 있거든요. 일단 미니맵에 보이는 SAM 포탑을 처리해 주시면 되는데 아까 세 번째로 탑승하신 분이 전면 포탑을 이용해서 터트려 주시면 됩니다. 비행기 조종을 잘 하셔야 포탑 터트리기가 조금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작업의 경우는 비행기 조종을 조금 하실 줄 아는 분이 운전해 주시는 게 편합니다.
SAM 포탑을 다 터트리게 되면 다시 공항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럼 끝입니다. 따로 설명드릴 만한 내용이 없을 정도로 쉽습니다. 그냥 비행기를 타고 목표물을 파괴한 뒤에 다시 돌아오면 되는 작업입니다. 정말 쉽죠? <laughs> 자, 다음 영상은 드디어 마지막 심판의 날 피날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작업은 네, 어렵습니다. 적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요. 그 많은 적들이 총을 계속 쏘기 때문에 조금 힘든 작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익숙해지시면 이 정도면 그냥 할만하네 라고 생각이 드시기도 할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